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디펜스. 만약에 이제 그 일 차 서비스를 넣는다 그러면 커트를 할 거고, 그러면 상대방이 이제 드라이브를 걸잖아요. 드라이브는 두 개밖에 없죠, 회전이. 요렇게 왼쪽으로 오는 거, 오른쪽으로 오는 거.
아니죠.
왜?
루프.
이게 루프 드라이브 이쪽 방향하고 이쪽 방향 있겠지.
아니, 회전이 앞으로 먹냐?
이거,
앞으로 더 많이 먹냐?
어.
그러니까 회전이 좀 더 이렇게 높게 오냐?
마이크 설정. 에? 다시 한번.
네. 회전이 좀 더 이렇게 높게 오냐?
어.
이렇게, 이렇게 전진이냐?
어.
뭐 감기는 깎이는 것도 있고, 나, 날아갈 수도 있고.
드라이브가 깎인다고?
감아서 걸면 깎이죠.
감아서 그러면 깎여? 어떻게 감아서 걸어?
그럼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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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치면 깎이지.
미친놈들이네. 별걸 다 거네. 아이씨. 이게 지금 우선은,
종류는 많죠. 내가, 치, 내가 마음대로 치는 건데. 그리고 또 생활체육은 그나마 그래도 더 그렇죠.
아, 그래. 까, 우선은 깎이는 드라이브는 생활체육은 그게 윤 누군가가 이렇게 건다고 했던데 그 깎이는 드라이브를 얘기하는 거야?
뭐 그런 것도 있고, 회전이 뭐 덜, 덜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뭐 받쳐서 넘기는 것도 있고.
아,
그러니까 생활체육들은 좀 여러 가지 <laughs> 사람들이 있잖아요.
데이터가 많을 거야? 예.
선수처럼 치지를 않잖아. 그게 뭐지?
아,
보편적으로 치지 않는다고 해야 되나?
어.
<laughs>
맞아, 맞아. 십이월 십삼일 날 그, 지금 내가 어떻게 공지를 했냐면, 탁구대 아홉 대 최대 인원은, 최대 인원은 세 명.
네.
아, 최대 인원은 탁구대 세 대니까 아홉 명. 그래서 아홉 명이 열 시에, 오전 열 시에 와서 한 세트씩 우리가 게임을 할 거예요.
네.
그리고 오 판 삼 승, 이제 풀리그전을 할 거야. 오 판 삼 승. 그러면 한 열두 시 정도면 끝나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빨리 끝난다고요?
열두 시 정도?
더 늦게 끝날 것 같은데.
탁구대 세 대라서 그 두 시간이면 끝날 거예요.
그래요?
탁구대 세 대가 풀빵 돌아가니까. 그래서 심판은 쉴 수도 있고, 담배 피러 갈 수도 있고, 화장실 갈 수도 있어. 계속 돌아가야 돼. 예, 그래서 한 세트씩 몸 풀고, 그럼 열두 시에 끝나면 그때 최성원 코치님이 와서, 어, 그 아홉 명 한 게임스, 한 세트씩 해줍니다. 한 세트. 그때 이제 최성원 코치를 이겨라. 근데 아홉 명이 다 모일지, 현재는 네 명 모였어. 평택 한마음 탁구장에서요. 현재는 네 명 모였어. 그, 어, 비용은 그 탁구장 일비 만 원만 가져오시면 돼요.
저도 내야 된다고요?
아니, 자기는 탁구장에서 면제래.
<laughs> 아, 그쵸.
어, 탁구장에서 최성원 코치님 오신다니까, 최성원 코치는 일비 면제야? 이렇게 해서 면제 끝났고, 거기 참석하는 사람들은 만 원씩 내야지.
당황했네. 아,
거기, 왜 그러냐면 원래 거기가 오후 한 시 오 분, 에?
누구요? 아, 이게 다 녹음되는 거예요. 좀 고상하네요. 어려워. 최연자 여사님이 면제를 해주는 거예요? 어? 그, 그, 그렇죠?
감사하네요.
그렇게 해서 어, 어, 면제가 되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오판 삼승에서 이제 일, 이, 삼 등 나오잖아요. 그래서 일 등 한 명만 삼 판 이 승.
그러니까 그거면은 그 뭐 열 시부터 하신다 했잖아요.
어, 우리는 열 시, 자기는 열두 시.
그 빌린 게 몇 시간이에요?
빌린 게 아니고, 이제 그리고
몇 시까지 거기서 운동하실 거예요?
뭐 더 치고 싶은 사람은 어떻게 쳐도 돼.
<coughs> 다 상관없는 거예요.
어, 상관없는 거. 일비 냈으니까. 예, 네 맘대로 하고 치고 가면 돼. 예. 그렇게 해서 거기 우선 일 등은 어, 삼 판 이상 한, 한 게임 정식으로 해주는 걸로. 그래서 뭐라 그래야지? 혹시 그 십이월 십삼일 날 토요일 날 오전 열 시, 지금은 네 명이 신청했어요. 앞으로 다섯 명 더 신청해도 되니까 뭐 댓글을 달아줘도 저한테 연락 주시면 누구, 우리 구독자, 어, 구독자들은 누구든지 신청 가능합니다. 대신에 유튜브를 찍어요. 그래서 유튜브를 찍기 싫어하시는 분은 <laughs> 죄송하지만 저도 콘텐츠가 필요해서 하는 거니까, 아, 신청이 안 되고요. 유튜브 찍는다는 조건으로. 오케이. 그렇게 하고, 잠깐만, 지금 오늘은 이제 디펜스 처음 들어가는데, 아, 요즘에 내가 탁구를 너무 사람들이 잘 친다고 하잖아요. 어? 아직 디펜스 안 배웠는데 수비를 너무 잘하는데. 어쨌든. 그래서 다시 데이터가 어떻게 나오, 나는 오늘 디펜스 배울 때 이쪽에서 오른, 저기, 왼손이 치면 이렇게 루프, 어, 일자 커트볼을 친다고 왼손이 치면 왼, 저기, 왼쪽으로 갈 거고, 오른손이 치면 오른쪽 회전만 생각을 했는데, 회전이 몇 개가 있다고? 우선, 우선 기본적으로 하나, 두 개.
아, 근데 그게
그쵸?
그쵸? 기본적으로 뭐 크게 따지면 한 네 가지?
어, 두 개다. 왜 네 가지야?
옆으로 휘는 거,
어, 이쪽으로 이고, 이쪽으로 이고. 어, 쉽게 화 드라이브, 어떻게 백 드라이브.
옆으로 휘는 거 하나,
어.
뭐 옆으로 휘는 거 하나, 루프 하나, 그리고
어. 다 루프만, 루프만 우선. 전진은 또 따로 있어요.
애초에 루프라는 게 루프를 내가 이렇게 루, 루프를 띄웠는데 휘진 않죠.
어.
루프를 휘었는데 어- 루프를 띄웠는데 어떻게 휘어?
공 이렇게 갔잖아. 루프로 치면. 안 가나?
그럼 루프라고 안 하죠.
그래?
뭐라 그래야 돼? 그냥 감, 감았다 그러지 그걸.
아, 우리 생체는 루프라 그러죠. 루프. 루프 이제 이렇게 가고 확실히 이렇게 가잖아요.
루프를 띄우면 공이 휜다고요?
어.
그래요?
뭐, 루프는 루프 다 공 휘어. 그리고 지금 우리 생활체육들은 누굴 보고 자랐냐면 김한, 김기태 이런 사람들, 그 다음에 윤한규, 김, 어, 유승민, 김택수, 그 사람들 삼십 년 전에 그 사람들 보고 자랐단 말이에요. 그, 그리고 그분들이 지금 유튜브도 사실 나와주고 있고, 에? 그리고 어, 게임도 좀 해주고 있고, 뭐 그분들의 얘기를 떠나서 그때는 이제 공이 다 셀룰라 공이었단 말이에요.
그쵸. 그때 옛날에는 공 달라.
그쵸? 그리고 근데 그분들 드라이브가 다 뭐냐, 밑에서 위로 끌어올리는 거란 말이에요.
그쵸. 페널로드는 그렇게밖에 못
예, 다 밑에서 끌어올리잖아. 근데 밑에서 위에서 끌어올릴 때 단점이 뭐냐면 밑에니까 공이 짧으면 붙는데 길으면 밑에는 계속 떨어지는 원리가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제가 봐서는 우리 어떻게 보면 과거 어, 드라이브, 난 이것도 인정을 해. 왜 생활체육인들의 지금 내가 보니까 구십 퍼센트가 그렇게 쳐.
그쵸.
근데 이제 내가 최성훈 코치님한테 팔 개월 동안 포핸드를 배우려고 마음을 가진 게 긴 볼을 칠 때가 좀 힘들어. 또 생활체육은 붙어 있는데 갑자기 긴 공은 뒤로 떨어져 친다는 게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 근데 우리 현재 만약에 현재 저 플라스틱 공을 보면은 그 스윙이 이제 어떻게 보면 수평 스윙으로 드라이브를 지금 치는 쪽이거든. 그래서 이 드라이브가 뭐가 좋냐면 뒤에서 앞으로 치는 드라이브가 좀 말이 안 되지만 이걸 좀 배우면 미스율이 적어.
그쵸. 애초에 면이 넓- 넓으니까.
미스율이 적고 여기에서 이제 이것도 루프가 되고 전진이 되고 이게 다 될 수가 있잖아요.
그쵸.
그 이제 나만의 비밀이니까 내가 안 가르쳐 줄 거야. 어? 어, 어. 그래서 이제 쉽게 얘기해서 이제 지금 뒤에서 앞으로 치는 것은 공을 밑둥을 맡으면서 뭐 치고 정타를 뭐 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그 루프하고 전진을 우리가 치는데, 지금 현재 만약에 그 우리 생활체육 가면은 드라이브가 어떻게 보면 섞였어. 그래서 요즘에 내가 유튜브를 본, 최성훈 코치님한테 받고 나서 보면은 이제 저 사람 누가 유튜브 찍잖아요. 아, 저, 저 코치는 지금 잘못 가르쳐 주는 거다. 잘 가르쳐 주는 거다. 구분이 가.
아니 뭐 잘못 알려주고 잘 가르쳐주다 뭐 그런 거 딱히 없고.
아니면 진짜 이해가 말이 안 되는 그 유튜브도 있더라고. 그리고 요즘에 이제 어떤 한 분이 하는데 트레이닝 유튜브가 있어요. 어, 지금 그분이 가르쳐 주는 것은, 어, 되게 기구도 많이 써. 되게 좋아. 근데 최성훈 코치님 걸 제대로 이해했다. 그러면 기구를 안 써도 돼. 네? 근데 그분 것은 그 기구를 써서 가르쳐 주는데, 예, 그분의 원리는 뭐냐면, 이 발바닥 지면부터 이제 골반하고,
아, 그거 그거죠. 센서해서 하는 거.
어, 어. 그래서,
그 제 친구가 뭐 찍으러 갔다 그러던데.
그래서 그건 나쁘지가 않더라고. 너무 좋아. 너무 좋은데, 에, 내가 지금 고민하는 게, 어, 우리 최성훈 코치님한테 제대로 배우면은 그게 다 나오는데, <laughs> 어쨌든 그거 나쁘지는 않더라고요.
그쵸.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어느 순간에 인대가 여기가 안 아파요.
원래 탁구 칠 때 어디가 아프면 잘못 치고 있는 거야, 무조건.
어.
모든 운동이 어디가 아프면 뭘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뭐, 뭘 하든 간에.
그 센서로 하시는 분이 왜 탁구를 치는데 아프냐 이거야. 쉽게 얘기해서, 어, 그 몸의 그 원리, 몸이 만약에 이렇게 돈다 그러면 이 도는 원리가 있다 그래. 발바닥에서 올라와서 골반에 뭐 흉추에 뭐에 척추 꽉 해서 그러는데, 그러면 안 아프고 칠 수 있다 이거야. 근데 만약에 이렇게 가야 될 걸 이렇게 간다 그러면 그 뭐라 그래야지? 몸이 아프는 거지. 야, 안녕하세요.
그렇게 해가지고선 어쨌든 나쁘진 않는데, 저도 지금 어떻게 보면은 나는 지금 그, 그 이번 달이면 만 십이 개월 배우잖아. 십오 분씩. 이게 보니까 나는 삼백육십오 일 유튜브를 찍었는데 우리 시청자들은 이틀, 저기 이틀 보면 돼. 스물네 시간.
그렇죠. 레슨한 시간은 뭐 그렇게 많진 않으니까.
아, 레슨은 일 년에 스물, 저기 스물네 시간밖에 안 되더라고. 나는 저기 쉽게 얘기해서 스물네 시간 이틀밖에 안 돼. 나는 삼백육십오 일을 찍었는데 다행히 에, 지금 이제 결과가, <coughs> 결과가 내가 이제 졌던 분들, 이기기 어려웠던 분들을 내가 지금 이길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좀 그런 쪽이라 디펜스도 안 들어가는데 디펜스 잘한다 하니까 어쨌든 뭐 부력이 있는데, 그래서 지금 저는 간단하게, 그래서 지금 그 루프를 우리는 이, 지금 현재 그 생체 경기 나가면 그 밑에서 끌어올리는 루프가 구십 퍼센트 많아요.
그죠, 그죠, 그죠.
어.
뭐 이렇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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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많겠죠.
예, 예. 이게 이제 제일 많고, 그죠? 이렇게, 이, 이렇게 누르고. 그 다음에 뭐 전진 루프는 전국 오픈대회 나갔을 때, 예, 전진 루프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구장대회는 그렇게 치는 사람이 별로 없어. 그리고, 어, 어, 그렇게 칠 수도 없어. 왜 그러냐면 구장대회는 보통 그 우리 핸, 핸, 핸디를 세 개, 다섯 개씩 줘야 되거든. 근데 전국 오픈대회는 한 개나 두 개 줘요. 근데 구장대회에서 그렇게 치고 들어오면은 잘못 오면 지풀에 지가 죽어. 그리고 그렇게 세게 들어오는 건 또 우리도 될 수가 있단 말이야. 그 넘어가면 그 자, 자기가 치기 힘들거든. 이게 구장대회는 핸디가 많고 그러다 보니까 그 어떻게 보면은 전진 드라이브를 많이 못 거는 것 같아. 그래서 구장대회를 보면은 이제 근데 자기네끼리 칠 때는 이제 막 전진 드라이브 치고 이제 뭐 진짜 열심히들 치죠. 그래서 내가 보는 거 우선 우리 생체 구십 퍼센트는 지금 어, 어떤 드라이브? 왼쪽으로 오는 거, 오른쪽으로 오는 거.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내가 전진 드라이브가 있나 보니까 난 없다 생각했는데, 우선은 그 종류를 알아야 되니까, 그럼 이렇게 오는 거 있고 이렇게 오는 거 있고 뭐 어떻게 이렇게 치면은 깎이는 드라이브가 있다고?
살짝 옆회전이 많으면 더, 그러니까 전진보다 옆회전이 더 많아지면은 공이 깔.
어떻게 그걸 걸어, 그걸?
어, 그, 공 이렇게 옆에 치면 되죠 그냥.
공에 밑둥을 맞추겠니?
아니 공 옆, 옆면을 맞추죠. 왜 밑둥을 맞춰?
그 이게 깎인다고?
네, 대봐요.
어?
대봐 걸릴걸요?
걸? 안 걸린데?
<laughs> 디펜스 그냥 쇼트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되면 당연히 안 걸리지.
어디, 어쨌든 그러면, 그러면 하나, 둘, 세 개네?
반대 회전 있잖아.
아, 까서 치는 거?
그러니까 뭐 반대손이든 뭐 까서 치든.
아, 뭐, 뭐 까서 쳐도 뭐 우리가 오른쪽, 왼쪽을 배우니까 상관은 없는 거잖아. 자, 그래서 이제 우선은 왼쪽으로는, 어, 약간 우리 이게 루프 드라이브, 그걸 어떻게 받는지. 네, 쇼트를 올 때.
그냥 최대한 미들 보고 받아야지 뭐.
누르네.
팔로 누르면 안 돼요. 디펜스. 루프 될, 디펜스 할 때 무조건 팔로 누르면 안 돼요. 무조건 날아가요, 그러면.
아, 루프는?
다리랑 몸으로 눌러야 돼. 아니, 무조건 날아가는데 그렇게 이렇게 들으면?
그러면?
라켓 들고, 이거, 봐봐. 여기서 내가 오른발을 눌러준다는 거야.
오른발. 이런 게
아니, 팔 자꾸 이렇게 들리잖아, 팔.
틀려 쫄아가지고서.
힘 빼, 그냥 갖다 대. 팔 가만히 있고. 팔 가만히 있고 뭘 누르면 어떻게 해? 라켓 내려가죠.
이렇게.
그치? 팔 가만히 있고.
얘도 커트처럼 오른발로 저기 타점을 조정해야 되겠네?
그래. 가만히 그냥, 루프는 공만 맞추면 돼, 그냥. 박자, 아니, 지금도 들었잖아.
어, 트로.
들면은 공이 어떻게 가겠어요?
몰라?
들어가도.
에?
내가 이렇게 슈트를 이렇게 들어서 됐어.
뜨겠지?
그쵸? 바운드가 높아질 거 아니야.
예.
그럼 상대방이 치기 쉽겠죠.
아, 그래?
낮게 가야지, 일단.
눌려?
그러니까 이걸로 조절하지 말, 이걸로 조절한, 이, 이 숙여서 조절하는 게 아니고 내 몸 누르는 힘으로 조절해야 돼요.
이거 누른 다음에 이렇게 몸으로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걸 왜 눌러? 팔을 누르면 안 된다니까요.
누르면 안 돼?
팔 누르면 무조건 날아가요. 그치? 그냥 갖다 대.
따닥으로 돼야 되나?
그렇죠. 빨리 되면 빨리 되면 좋죠.
빨리 될수록?
똑같아. 그럼 회전이 그나마 좀 덜, 덜 타니까.
아, 덜 타니까. 오케이.
그래. 그래가지고 자꾸 오른발 들어오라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오른발이 들어와야 돼. 봐봐요. 루프를 띄우면은 기본적으로 공이 길, 길게 떨어지는 게 많을까? 짧게 떨어지는 게 많을까?
몰라?
<laughs> 공을 이렇게 루프를 이렇게 위로 띄우는 거잖아요.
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길게 떨어지는 거나 짧게 떨어지는 게 더 많겠지.
아, 그렇, 그렇구나.
공 이렇게, 이렇게 멀리, 이렇게 내가 여기서 이렇게 멀리 앞으로 이렇게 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위로 띄우는 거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게 포물선이 많으니까 짧게 떨어지는 게 좀 더 많단 말이에요. 길게 떨어지는 거보다.
나 이렇게 너무 길게 오는 걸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되려고 그래.
길게 오는 거 그냥 그대로 되면 되고
만약에 정점에서 되면?
정점에서 될 수가 없죠. 맞고 튀는데.
아, 그래? 아, 그러면 가서,
정점에서 될 거면 눌러야지. 그치? 들어와서 눌러야지. 지금 들잖아. 나중에 봐봐요. 치는 거. 팔 자꾸 이렇게 든다니까.
어,
지금도 들어.
쫄아가지고 없어.
눌러. 다리로.
어, 그런 식으로? 그, 앞으로 밀어줘, 이걸?
응. 그렇지.
이런 식으로? 아, 좀 낫네?
아이고.
아, 이번 수요일 날 저기 천안 네가 하는데, 그 루프 잘 거는 사람 있는데, 아, 큰일 났다.